안녕하세요. 투자 시장의 트렌드를 쫓고 색다른 관점으로 분석하는 서아아빠입니다. 최근에 둘째 서아가 세상에 나오게 되었는데 많은 분들이 축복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더 열심히 사는 서아아빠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요즘 투자 시장의 트렌드가 어떤 것인지 잘 알고 계시나요? 주식시장과 코인 시장 모두 엔비디아가 기반을 다져주고 샘 알트만이 쏘아올린 인공지능부터 시작해서 주식시장에서도 인공지능 테마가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고 에너지 부족 현상이 나올 수도 있다는 내용의 전력 에너지 관련 주식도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었죠. 그리고 코인 시장에서는 웹쓰리와 알더블유에이, 디파이와 같은 테마들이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무래도 비트코인이 지난 삼월에 일억을 뚫다 보니 어떤 테마든지 어떤 코인이든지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긴 했었는데요. 그런데 아무래도 어떤 테마들보다 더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었던 것이 바로 밈코인입니다. 영 세대 밈코인으로 알려진 도지코인은 코인의 키읔조차 모르는 투자자들도 알고 있을 법한 코인으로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엄청나게 글을 남기다 보니 영 점 영영영영구 달러에서 영 점 칠 달러까지 오르면서 팔십만 프로 넘는 상승을 보여주었었는데요. 그리고 도지코인 다음으로 가장 크게 상승했던 시바이누 코인은 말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낮은 가격에서부터 영 점 영영영영이 달러를 넘어서면서 삼천이백만 프로 상승을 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도지코인 팔십만 프로, 시바이누 삼천이백만 프로 상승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오실 수도 있을 텐데 만약에 이런 코인들에 천 원만 투자했어도 팔백육십만 원, 삼억 이천만 원이 될 수 있었다는 거죠. 뭐 일주일에 로또 살 돈 아껴서 만 원만 사놨으면 팔천육백만 원, 삼십이억이 될 수 있었을 겁니다. 만 원 투자해서 서울에 있는 아파트 하나는 살 수도 있었다는 건데요. 하지만 이제는 이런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코인은 몸집이 상당히 커지다 보니 다시 한번 이런 상승이 나오기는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최근 코인 시장의 트렌드인 밈코인 시장을 알아보면서 어떻게 하면 트렌드를 제대로 쫓고 수익까지 챙길 수 있는지, 그리고 대박 날 수 있는 밈코인 찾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만 보시더라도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고 정말 편하게 수익 챙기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부터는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기만 해도 제가 더 좋은 분석 영상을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까지는 안 누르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영상의 좋아요는 꼭 한 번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밈코인의 매력은 어떤 것이 있을까 했을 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소액으로만 투자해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내용은 여러 영상이나 여러 매체로 많이들 보셨을 텐데 시바이누 코인을 사백만 원 가량 투자해서 일조 원 자산가가 된 투자자가 있었죠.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에 구백만 원 투자해서 백억 자산가가 된 뉴욕 형제도 있었습니다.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코인 이외에도 플로키 코인은 백칠십만 프로, 페페코인과 봉크코인은 오만 프로 상승을 보여줄 정도로 밈코인들은 상승이 시작했다 하면 일만 프로는 우습고 오만 프로, 십만 프로 오르는 게 일상입니다. 이런 게 몇 년 전 일이다 보니 이런 상승은 또다시 나오기는 어렵다고 생각하실 시청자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런데 최근에도 상승이 크게 나오는 밈코인들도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한 예로 트럼프도 가지고 있다는 마가코인은 최근에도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지난 삼월에 십사만 퍼센트 상승했다는 것이 실제 팩트죠. 그리고 미국 주식시장에서 게임스탑 주식이 밈주식으로 상승하면서 게임스탑이라는 코인도 단 이틀 만에 삼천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를 가고 이십만 달러를 뚫는다고 하더라도 수십억 이상의 시드가 아닌 투자자분들은 큰 수익을 내기란 어렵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스마트한 투자자들이 밈코인에 열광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누구나 알 법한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로는 큰 수익을 내기란 어렵기 때문에 아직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코인에 집중해야 과거 시바이누로 신흥부자가 되었던 투자자들 못지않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런 코인들을 어떻게 미리 잡을 수 있는지 감도 못 잡으시는 분들을 위해 쉽게 큰 수익 챙길 수 있는 대박 밈코인 고르는 방법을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으로 찾은 밈코인 하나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이버나 구글과 같은 웹사이트에 코인마켓캡 검색하시고 들어가시면 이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우측 상단에 있는 English 이거 클릭하시고 한국어로 바꾸면 더 편하게 보실 수 있으시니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화면 중앙 부근에 보이는 밈 카테고리 찾아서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도지코인부터 시작해서 시바이누와 같은 밈코인이 보이실 텐데요. 여기서 중요합니다. 시가총액 버튼 두 번 클릭하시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 순으로 정렬됩니다. 자, 그런데 무작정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을 매수하면 될까요? 돈에 여유가 있으시면 그냥 없는 돈이다 생각하고 사놓으셔도 되겠지만 위험한 게 사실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잠시 뒤에 설명드릴 텐데요. 일단 이어서 설명드리면 도지코인을 모티브로 해서 만든 타마도지코인을 클릭하면 이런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여기서 계약 주소를 복사하고 토큰 스니퍼라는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이 사이트는 직관적으로 코인이 scam 가능성이 있는지 한 번에 알아볼 수 있는 곳인데요. 그런데 이 코인의 점수는 영 점이 나오죠. 우리나라 말로 번역해서 보면 이런 이유 때문에 상당히 낮은 점수를 기록하게 되었는데 적어도 오십 점 이상은 나와야 분석하고 투자할 만하다고 볼 수 있는데 영 점은 정말 너무하네요. 물론 이 코인이 도지코인을 모티브로 했기 때문에 도지코인이 다시 한번 상승을 할 때 덩달아서 상승을 보여줄 수는 있겠지만 아무리 소액이더라도 리스크는 일단 피하고 보는 게 좋기 때문에 이런 코인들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 밈코인들을 이렇게 먼저 구별한 다음에는 거래대금으로 기준을 삼으면 됩니다. 편의를 위해 화면에 보이는 코인들로 기준을 삼으면 적어도 이십사 시간 거래대금이 이억에서 삼억은 넘는 코인들로 선별하는 것이 좋습니다. 뭐 거래대금이 천만 원, 백만 원도 안 되고 이래도 시바이누 같은 대박이 터질 수도 있기는 한데 저도 그렇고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기간이 얼마 걸리지 않지만 크게 터질 수 있는 밈코인이 필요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거래대금이 조금이라도 붙은 코인 위주로 살펴보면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코인을 선별하면 이 코인들 중에서 바이낸스나 업비트와 같은 대형 거래소가 아닌 오십 위권, 최대 삼십 위권 밖에 있는 중형 거래소에 상장된 이런 코인들로 선별하시면 끝입니다. 이렇게 선별하는 이유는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은 이미 상장을 했기 때문에 엄청난 수익보단 소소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인데요. 중형 거래소에만 상장되어 있다가 대형 거래소로 상장하면 그때 엄청난 빔을 쏘아 올리기 때문에 이런 점을 노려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방법으로 이 조건에 맞는 코인을 한번 찾아보았는데 코인예 웨스트라는 코인이 나오더라고요. 토큰 스니퍼에서도 백 점을 받았으니 다른 밈코인들에 비해 안전한 투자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미국의 유명 배우인 킴 카다시안의 전 남편이었던 유명 래퍼인 카니에 웨스트를 모티브해서 만든 코인으로 유명 연예인들이나 유명 인플루언서를 모티브로 한 코인들이 시장 트렌드로 떠오르면서 지난 삼월 말부터 일주일 사이 서른 배 상승하는 모습도 보여주었었습니다. 트럼프 코인이 십만 프로 넘는 상승을 보여주었으니 이렇게 유명인을 모티브한 코인들은 상승할 때 거침없는 상승이 나오곤 합니다. 그래서 이런 대박이 날 수 있는 코인들은 소액으로 담아둘 만하다는 것이고, 이렇게 제가 세밀한 분석을 통해서 이런 코인들 일주일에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선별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런 코인의 웨스트와 같은 코인에 투자를 반드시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정보성 영상이니 참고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드리고 말씀드릴 코인들은 대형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 않고 중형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거나 아니면 잘 모르시는 탈중앙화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 보니 어떻게 이런 밈코인들을 구매할 수 있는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나오는 코인들이나 앞으로 분석하면서 나올 코인들을 어떻게 매매를 할 수 있는지 자료집을 만들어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이런 자료집 준다고 해서 자료 달라고 했는데 자료도 못 받는 등 답장조차 돌아오지 않으셨을 겁니다. 저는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카카오톡 오픈봇을 통해서 파일을 확인하실 수 있는 링크를 올려드리고 있고, 혹여나 링크 확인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글 하나 남겨주시면 파일을 직접 올려드리고도 있습니다. 이 자료집에는 삼십 위권 밖에 있는 중형 거래소에서 거래소별로 어떻게 하면 밈코인 매매할 수 있는지, 그리고 탈중앙화 거래소인 덱스 거래소에서 어떻게 밈코인을 구매할 수 있는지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설명해드렸으니 자료집 확인하시고 따라만 하셔도 능숙하신 분들은 삼 분에서 오 분, 조금 더디다 싶으면 십 분 정도 걸리실 겁니다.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자료인 만큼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알려드려야 저도 보람차겠죠. 그래서 열심히 만든 이 자료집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소통방 입장하셔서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중앙에 번호가 보이실 텐데 이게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일론, 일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혹시라도 나는 이런 자료집이 필요 없다, 나는 이미 밈코인 매매 어떻게 하는지 알고 있다, 대형 거래소에 상장된 밈코인만 매매할 거야, 이러시면 제가 올려드리는 분석 영상 보시면서 영상에서 나오는 코인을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영상 확인하기 귀찮으시거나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직접 분석할 시간이 부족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자료집을 공유해드리고 있는 소통방에서 미리 업로드 전에 정리해서 안내를 드리고도 있기 때문에 소통방에서 미리 코인명도 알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 알아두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게다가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로 매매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소통방을 구분지어서 무료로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장기적으로 담아가면서 큰 수익 가져갈 코인과 매일 오전 아홉 시, 저녁 일곱 시쯤에 단타로 들어갈 만한 코인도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신이 아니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코인이 모두 수익을 보는 것은 어려울 수 있겠지만 혼자 투자하고 계신 투자자분들은 외로움도 달래실 수 있으니 외로움 달래실 분들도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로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중앙에 보이는 번호로 카톡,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문자 확인하는 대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노파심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영상에서 말씀드린 밈코인은 많은 돈이 아니라 일주일에 로또 살 돈 정도의 소액만 투자하시는 것이 좋고 반드시 투자하셔야 된다고 하는 것이 아닌 코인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매수하기 좋은 코인들 잘 선별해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서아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